안녕하세요, 정우입니다. 뿌뿌뿌 뿌뿌뿌. 오늘 해볼 것은 어? 왜 우유지? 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바로 먹방!
와, 오랜만에 영상 하니까 너무 신기하다.
오랜만 먹방입니다.
나고
저번에 저희가 고스 초코 케이크, 더 거대해진 고스 초코 케이크를 먹어봤어요. 근데 정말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이 탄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또 거대해진 로켓, 거대해진 초코롤, 초코롤이래. 초코 케이크면 좀 시시하잖아. 음, 그러니까 이번에는 좀 더 새로운 거로 거대해진 로켓단 초코롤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이마트에서 구할 수 있어요. 먹어 까볼게요. 잠깐만, 이거 인증샷, 인증샷 찍어야지. 잘 찍혔겠죠? 하나는.
나 영상 안 켰나? 음, 시우도, 시우도, 아, 시우도.
자, 한번 이제 먹어볼게요. 인증샷 아까 그 썸네일 찍었어. 썸네일, 썸네일.
아.
무.
<laughs> 아니, 어, 어디?
뿜뿜뿜뿜뿜뿜뿜. 싶어 이제.
아, 오빠.
이제 먹어볼게요. 아, 일단 먹어보자.
아니야.
나 궁금하다. 빨리 먹어. 이제 먹어볼게요. 개봉 박수. 개봉. 와, 벌써부터 초코초코 냄새가 바로 나고 띠부시 계속 냅다 치워. 난 빵이 더 먹고 싶어. 이제 하나는 가족 줄 거고요.
하나 갈라 먹을게요.
하나는 정씨가 먹어보겠습니다.
갈라 먹을 거예요.
비닐 포장이 됐어요.
아, 근데 이게 좀 더 칼이 큰 것 같지 않아요?
칼이 살짝 좀 신, 오, 비닐 포장이에요. 비닐 포장.
두 개 정도?
자, 두 개 정도. 그래서 부시드 노엘 같아. 부시드 노엘.
부시리노의 부계정 시오 좀 많이 나오죠. 이거 좀만 그러면 옆으로 가지고 와야 돼. This, this, I wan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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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m eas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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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자, 일단 한번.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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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Just lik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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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야, 웃긴 표정 짓기 해보세요. 웃긴 표정. 웃긴 표정 짓기. 더 웃긴 사람 이거 깎기, 하, 이거 자르기. 자, 해. 오빠부터 합니다. 자, 정우 이거. 정우가 그냥 자를게요. 자, 일단.
괜히 엽기 표정이네.
엽기? 근데 이게 제일 더 웃기지 않아?
<laughs> 이게 웃기지 않아요?
음, 진짜 웃기네. 자, 시오씨.
딴딴. 여기, 여기, 여기 있습니다. 오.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를 그 초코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음, 음, 의외적으로 촉촉해.
뚠뚠뚠뚠뚠뚠뚠뚠. 음, 제가 솔직히 빵이 퍽퍽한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맛, 내가 크림 부드럽고
완전 맛있다.
음, 내 스타일. 초코케이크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약간 빵이, 빵, 빵이 약간 퍽퍽하고 크림 부드러워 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우유 바로 뜯어.
아, 초콜릿. 네, 초콜릿이 유명한 게 여기는 초코칩 때문이잖아요. 근데 이거에 더 커지니까 더 맛있어.
그럼 이거 반조각을 나눠 먹읍시다.
사실 저번에 막 많이는 안 먹었는데 이거는 좀 많이 먹네요. 맛있나봐요. 음, 봐보세요. 안에, 안에. 안에입니다, 안에.
오빠 이런 표정이었어요. <laughs> 이거랑 이거랑 멀리서 같이 봐봐. 눈, 음. 음. 이거 맛있지?
이거 여러분들 이렇게 먹는다면요? 우유 부어서. 이거 옛날에 이렇게 많이 먹는데. 나 이거 닦으면 해! 물티슈. 나 물티슈. 나 손 더러운 거 싫어해.
몰라. 우리 꿀꿀이 <laughs> 아닐까?
아.
저 머리 이렇게 넘어가요. 이렇게 넣으세요, 머리가. 이게 나요? 아니면
아! 주야. 이게 나라니.
<laughs>
안 난대.
이게 나요? 이게 나요? 이게 나요?
이게 나요.
이게 나요? 이게 나요? 아니면 이게 나요?
근데
음, 음, 음. 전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아니, 전 이게 편하고 좋아요.
이게 맛있네요.
여러분들도 한 입!
진짜 달다. 먹어도 끝이 없다. 이렇게 해서 우유 같이 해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요?
그냥 이거 먹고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데.
이렇게 손잡이가 있거든. 손잡이를
아니, 지금 엽게장, 엽게장 사람들인데 저희가 먹는 것까지 보고 싶으면 여기 일 탄을 권장해 주시면 되고요. 음, 저희가 먹는 모습을 보고 싶으면 이 탄을 권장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계속 먹으니까 달다. 이제 이 나중에 한번 띄우실.
진짜 찌부찌부.
어, 메가는 맞는데?
이거 백 퍼센트 그거다. 몰드듀. 응?
안 돼? 메가
얼음 귀신. 정시의 두 번째 메가띠부실.
둘 다 정리가 모르는 애야. 나는 뭐 메가 렉스다 이런 거 나올 줄 알았거든?
음, 이런 마지막 먹는 것 같은데 이게? 맛있긴 한데 양이 진짜 많다.
달라. 당뇨병 걸리고. 달지 달고 달지 달고 달지 담 초코를 초코를 내가 먹고 싶다는 건 난 초코롤.
깨끗하게는 먹었으니까.
초코롤이야. 팔다리가 부러지고 둘이서 먹다.
이거, 이거는, 와, 이거는 어쨌든 깨끗하니까.
하나가 하나가 죽어도 나는 맛있네.
하나다.
초코롤이야. 하나.
아침으로 그냥 먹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아침에 입에 초코를 물고 똑같이 하루 시작하고 온종일 한손에 롯데간 초코롤.
엄마 입에 빵을 물고 으으 한손만 아침맘에 깔아.
힘들어 죽겠네.
배불러 죽겠네. 지하철 속의 장면 어제 너무냐면
맛있어 죽겠네. 잠시만,
지나치고.
나 왜 서브웨이 타고 안 가거든?
응?
우리 서브웨이 타고 안 가거든? 지하철이 서브웨이잖아.
지하철 속의 장면 무슨 말 <laughs>
지하철 안 탄다고 우리 차 탄다고. 아 진짜. 우리 뭔 서울에서 학교 다니는 줄 알아? 우리 제천입니다. 제천. My home. 하나 둘 셋 넷. 빰빠바바바밤 이런 거.
오빠 나 이거 좀 편집해주면 안 되지?
몇 개 정도 보여줄게요.
<laughs> 여기에선 또 댄스를 해요. <laughs>
이렇게 몇 개 정도 보여준 거예요. 몇 개.
네, 나 졸았는데 나 먹지 못했고.
이거 나눠 먹자. 나 너무 달아. 아, 달아서 이제 더 이상 못 먹겠어.
그냥 우리 이거 넣고 가자.
역시!
잘라서 잘 예쁘게는.
아니, 우리 그냥 먹자. 이렇게 먹자.
네, 이거 <laughs> 먹을게.
<laughs> 나 이거 먹어.
이분이 제일 맛있어.
내가 이거 먹을게. 응.
아니야, 우리 나, 나, 다 같이 나눠 먹는 거야.
응, 먹어.
슬, 약간 슬슬 물린다.
나 이거 먹어. 내가, 그냥 니 이렇게 먹어. 나 이렇게 먹을게.
그래. 역시 초코는 슬슬 물리네요.
달아!
너무
달리 달고 달리 달리. 와, 레전드!
나는 팔 분인데.
갑자기 왜 그러나 띡띡띡띡 현관문 소리가 나서 깜짝 놀랐다 합니다.
전혀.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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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음.
<laughs>
음! 강력 추천합니다. 정우 청사.
여기도 여기도 여기 뚠뚠뚠뚠뚠.
갑자기
이쪽 계정에는 이쪽 계정에 지금 일 탄 계정에는 아!
이상
아! 일 탄 계정에는 우유가 안 보여서 우유가 어디서 났냐 그런 소식도 있을 텐데 이, 이는 아주 잘 보여요.
뭐 하는 건데? 응.
그쵸? 여기 우유.
갑자기 춤추는 거야? 여기 보자. 나 몰라! 와! <laughs> 우유가 아! 슬로우 모션 바꾸기. 슬로우 모션. 슬로우 모션. 아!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꼭 먹어보세요. 강력 정, 정주야 강력 추천합니다. 초코 롤!
음.